3-1단원에 보시면 변화하는 국어의 모습 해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다루고자 하는 부분은 15세기 중세 국어 있죠? 이 중세 국어와 이 현대 국어의 어떤 언어상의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뭐 문법적인 면도 있고, 그다음에 어휘적인 면이나, 그다음에 이 쓰기, 이런 표기 방식 등 여러 부분이 좀 차이가 나는데, 자, 이것을 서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어떻게 뭐가 달라졌는지 이걸 보면 볼 거고요. 자, 우리가 국어의 역사성이 뭐냐. 자, 이것을 지금 우리가 살피면서 여기에 차이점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고대 국어부터 해서 이거 시간적 흐름을 이렇게 정리해 놨는데, 이 출판사마다 달라요. 이런 비상 강의의 경우는 이것을 서술형 형태로 이렇게 쭉 해놨고, 자, 지금 미래엔의 경우는 지금 이걸 고대, 중세 이렇게 해갖고 그냥 저기만 정리해 놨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거는 비상 강의에 보시면 연도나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지금. 자, 고대 국어 때까지만 해도 우리의 지금 한자, 자기 한자로, 그러니까 중국의 어떤 한자를 빌어다가 쓰다 보니까, 자, 이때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표기하는 향찰 표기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중세 국어, 자, 이때 1443년도니까, 자, 조선 초기가 되겠죠? 자, 15세기 이후에 이제 한글이 이제 기록의 자료로 이제 쓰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부터는 우리가 중세 국어라고 해요. 중세 국어는 정확하게 이 고구려, 고려 918년도 고려의 건국부터 임진왜란, 이때까지를 우리는 중세 국어라고 하는데, 자, 여기는 훈민정음이 창제된 이 이후를 우리는 후기 중세 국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는 부분은 바로 후기 중세 국어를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한글 창제 원리를 여기 간단하게 써놨는데, 여러분 학교에서 여기에 대한 프린트물을 별도로 주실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음을 창제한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 그리고 모음의 창제 원리 따로따로 물어보게 될 거예요. 그 프린트물에 보시면 그런 게 있을 건데, 자, 자음은 우리가 발음하는 기관의 모양, 이걸 본떠서 만든 상형의 원리를 썼고요. 그리고 이 소리의 세기에 따라 기역에다가 획을 더해서 키읔, 이런 걸 만들었단 말이야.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자, 이게 가획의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자음은 크게 상형의 원리와 가획의 원리를 따르고 있다는 거. 자, 모음은 하늘, 땅, 사람, 이 모양을 본떴다고 그럽니다. 이걸 우리가 삼재라고 하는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상형의 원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모음의 기본자 있죠? 아래와 으, 이를 합쳐가지고 우리가 더, 그러니까 다른 모음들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뭐, 야여, 요유 같은. 자, 이런 것들. 그래서 이걸 합성의 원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자, 기본자인 천지인, 아, 으, 이. 이것이 결합을 해서 아, 오, 어, 우를 만들고, 거기에 또 한번 아래아를 더 결합을 해서 야여, 요유를 만드는 이걸 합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훈민정음 언해본을 배울 건데요. 거기에 보시면 예디응이나 그다음 여린히읗, 반치음, 그다음에 이 순경음 비음이 아래와 같이 15세기에는 쓰였던 우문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다음에 또 훈민정음 언해본에는 또 반치음도 없어요. 그러다가 이것이 15세기 정도까지 쓰이다가 나중에 또 사라져 버립니다. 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우리가 가로쓰기를 하지 않았고 예전에는 그 세로쓰기를 했다는 것도 특징이 되겠고, 그 다음 왼쪽에다가 점을 쳐, 방점, 또 좌가점이라고도 하는데 이 점을 찍어가지고 성조, 아래 이 높낮이를 표시했단 말이야. <clears throat> 자, 이건 음의 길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 말의 음의 높낮이를 표시해서 뜻을 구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표기 방식은 지금 우리 현대 국어는 이어적기가 아니라 끊어적기라죠. 하지만 이때 15세기 중세 국어에서는 연철, 이어적기 표기가 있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중세 국어의 어떤 가장 기본적 특징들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언제 이 근대 국어는 우리가 그 1592년 있죠? 임진왜란. 자, 이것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자, 그 이후의 국어를 우리가 뭐라 하고, 자, 이것을 근대 국어라는데, 자, 이때부터 이제 19세기 말, 한글 사용은 점점 확대가 되고 19세기 말이 되면서 띄어쓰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이제 현대 국어의 기준점이 되는 건 언제냐면, 이 1900, 여기서 어떻게, 자, 여기서 1896년이 되겠네요. 94년, 1894년. 이때가 이제 갑오개혁이 일어나는데, 이 갑오개혁 이후, 자, 이것을 우리가 현대 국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놓으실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시험 범위는 거의 중세 국어의 특징과 현대 국어의 특징을 이렇게 비교하는 문제가 지금 많이 출제가 될 거예요. 자, 안에 있는 지금 훈민정, 세종어제 훈민정음을 가지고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이것은 자, 이게 세조 5년 1459년이라고 그랬으니까 언제가 되는 거야? 15세기 중엽이 되겠죠? 자, 요때 국어입니다. 15세기 중기. 자, 본문. 자, 세종 어제 훈민정음 했는데, 자, 우리가 자, 여기 있는 요 이응이나, 자, 여기 있는 이응, 그 다음에 어의 이응, 그 다음에 여기 제의 이응. 자, 요것들은 실제적으로 발음을 하지 않았어요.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이 동국 정은시 한자음 표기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초성, 중성, 종성 중에 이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그 음운을 채워가지고 자, 이것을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하는 방식이 이 동국 정음시 한자음 표기라고 했습니다. 바로 거기에 해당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읽을 때는 자, 여기 빨간색의 이응은 읽지를 않고 그냥 세종, 어제, 훈민정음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초성인 여기 여린 히읗을 썼죠? 이것도 동국 정음시 한자음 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해석을 하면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어디에 실려 있냐? 자, 이것이 이 훈민정음 해례본에 실려 있습니다. 자, 이 해례본에 여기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 한글 창제의 어떤 원리, 자, 그리고 동기, 자, 이런 것. 그럼 이 한글을 왜 창제했느냐? 자, 그 동기가 여기 이제 실려 있는 부분이 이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에 보시면 바로 이 해례본 중에 그 예의 부분. 자, 여기가 지금 언해. 자, 언해라는 말은 이 한글로 다시 번역을 해놓거나 풀이를 해놓은 걸 언해라고 합니다. 자, 원래 여기 세종대왕께서는 이것을 나랏말싸미 이런 식으로 표기하지 않았어. 이걸 한자, 이 국지 어음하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문으로 적어놓은 것을 지금 세조 5년에 이것을 다시 어떻게 한글로 지금 풀이를 해놓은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나랏말싸미 중국에 달아 이렇게 나왔는데 나랏. 자, 여기 지금 하나 오타가 났어요. 미래엔 교과서에 보시면 나라에 여기 히읗을 하나 붙여놔야 됩니다. 자, 이거 우리가 히읗 종성체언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정한 체언 중에는 자, 이렇게 히읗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아니라 나랏 해서 히읗을 붙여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시옷은 뭐 관형격 조사로 해석을 하면 나라에, 자, 우리나라의 할 때 의로 해석이 되고, 자, 말쌈이 할 때 말쌈 플러스 이 해가지고, 자, 이때 자음 다음에 있는 주격 조사는 어떻게 쓴다? 자, 이 경우에 지금 이렇게, 자, 자음이 왔어. 자, 그러면 뒤에 동그라미가 붙은 이를 주격 조사로 쓰게 됩니다. 자, 이건 이따 아래 내려가서 다시 한번 이제 보게 될 부분이니까 여기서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중국에 달아 할 때 중국. 자, 이것도 다 어떤 단어들. 자, 동국 정음시 한자음 표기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중국에 할 때 에는 자, 비교 부사격 조사로 모목과. 자, 중국과 달라서. 그러니까 현대 국어로 오면 자, 이때 이것은 이렇게 쓰지 않죠? 자, 여기서 현대 국어로 표기를 했다면 자, 이거는 달라로 표기를 했을 겁니다, 지금. 자, 그럼 활용형이 달라졌죠? 이렇게. 자, 지금 옛날 15세기 중세 국어에서 리을 이응형의 활용이 보이는데, 자, 현대 국어로 왔다면 리을, 리을의 활용형이 있었을 겁니다.
자, 이 문자라는 것은 한자를 얘기하고요. 한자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자, 서르에 보시면, 자, 서, 음성, 으, 음성. 자, 음성, 음성. 지금 현대국어는 서로라고 쓰죠. 자, 근데 지금 이것은 뭐를 맞추기 위해서, 자, 이 모음 조합. 자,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어울리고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어울려서 이걸 표기하기 위해서 서, 르 이렇게 지금 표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마띠라는 단어는 원래 기본형이 뭐였는데요? 사맞다 하면 받침을 치읓을 써야 될 텐데 이것을 치읓 대신에 시옷으로 바꿨었네요. 자, 이 이유는 뭐냐? 바로 우리가 이 받침, 종성이라는 건 받침의 표기 규정이 되는데, 자, 우리가 기역부터 이응까지, 예리응까지 8개 자음만으로 표기하는 방식이 팔종성법입니다. 자, 이걸 표기하다 보니까 치읓을 시옷으로 지금 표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 뒷부분에 디라는 단어가 보이네요. 디귿 다음에 이 모음이 왔어. 그럼 이런 경우에 지금 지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었다는 것은 구개음화가 적용되지 않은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밑에, 자, 이것을 해석을 하면 우리 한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할 때, 자, 리을세가 쓰였는데, 자, 리을세는 자, 어떤 이유를 나타내는 종속적 연결 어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전차로, 일단 여기까지는 끊어놓을게요. 이렇게 끊어놓고, 자, 이러한 전차라는 것은 이러한 까닭 또는 이유로, 자, 이렇게 지금 해석을 했는데, 자, 현대는 요 세모친 전차라는 말은 쓰이고 있지 않죠? 자, 이러한 단어를 우리는 사어라고 합니다. 죽은 말. 지금은 사용되지 않은, 소멸된 말이다 이 뜻입니다. 자, 또한 어린 백성이 할 때 어린은 어리석은이란 뜻인데요. 지금의 의미와 완전히 뜻이 달라져 버렸네요. 이런 걸 의미의 이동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백성이 니르고자 홀빼이셔도 했는데, 자, 여기서 백성이, 자, 여기에서 지금 이라는 뭐를 사용했습니까? 자, 주격조사가 왔네요. 자, 여기는 요 이는, 자, 주격조사인데, 자, 여기도 지금 동그라미가 붙은 주격조사를 썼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에? 자, 그 앞에 부분에 지금 이렇게 형, 자, 받침이 있는 자음이 왔기 때문에 주격조사 이를 썼습니다. 자, 니르고저에 보시면, 자, 여기 니, 자, 이때는 지금 원래 이르고다, 이르다 할 때 니은이 지금 어떻게 해요? 이 두음 법칙이 적용되었다면 얘는 이르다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대로 니은을 썼다는 것은, 자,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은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홀빼이셔도 할 때 배. 자, 이것도 바 플러스 어떻게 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 이가 바로 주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요번에는 지금 동그라미가 붙지 않은 이를 써놨네요, 지금. 그 이유는 뭐야? 앞에 바. 여기에 지금 받침이 없습니다. 자음이 오지 않았고, 자, 지금 이나 반모음 이가 아닌 모음이 왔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짝대기만 오는 이를 쓴다고 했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주격조사 이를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배가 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할 놈이 하니라 그랬는데, 자, 여기 제 뜻할 때 이 비읍 디귿. 자, 우리가 현대국어에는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이렇게 뭐가 쓰였어요? 단어의 첫 소리가 비읍 디귿처럼 자음이 두 개가 나란히 왔단 말이야. 자, 이런 걸 우리가 어도 자음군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왼쪽 부분에 여기 아랫부분에 정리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도 자음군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자, 뜻을 이 부분에 있었고요. 그 아랫부분에 내려오시면 여기 수매 할 때 여기도 어도 자음군, 자, 따라민이라 할 때 여기 따, 이 부분도 어도 자음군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실어 펴지 못할 놈이 하니라 할 때 실어라는 말은 능이라는 뜻인데 현대 국어는 이것도 사라져 버렸어요. 이것도 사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펴기, 현대 국어는 펴지가 될 텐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 뭐가? 자, 디귿 받침이, 디귿이 왔는데 그 뒤에 이 모음이 왔어도 지로 안 바뀌었으니까 구개음화는 적용되지 않았고, 자, 못할 놈이 하니라 할 때 자신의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았다. 지금 현대 국어에서는 놈은 비속어로 쓰이지만 이때 15세기 중세 국어에서는 놈, 사람으로 썼으니까, 자, 의미는 어떻게 됐어요? 이제 옛날 중세 국어에 비해서 현대 국어로 오면서 의미가 축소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다라는 표현이 보이는데, 자, 이 하다라는 표현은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떤 동작을 하다의 의미와는 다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옛날 동작을 하다 할 때는 어떤 하다를 썼어요? 자, 아래아에 의한 하를 썼어요. 그래서 지금 그 구분해 썼는데 이건 많다의 뜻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거? 내가 어떤 의사 표현을 하고 싶어도 이 한자로 지금 하다 보니까 이것을 제대로 지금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 그래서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대. 자, 내가 이를 위하여 할 때, 자, 여기 나라는 단어도 마찬가지 나 플러스 이를 썼는데, 자, 이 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주격조사 이가 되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 앞에 받침이 없고, 자음 받침이 없고, 그 다음에 모음 아로 끝났기 때문에 이를 썼습니다.
자, 내가 일할 위하여 <clears throat> 라를 썼네요. 자, 목적격 저 이를 위하여 이렇게 의미인데 위 여기도 지금 위할 위자. 자, 여기도 그런데 여기 지금 음가가 없는 이응을 붙여놨죠? 자, 이것도 동국정운시 한자음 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어엽비라는 말은 지금 여기서는 가엽게, 불상이란 뜻이지만 지금 현대 국어로 오면서 뭐야? 예쁘게로 바뀌었으니까 자, 이것도 의미가 이동한 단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너겨. 지금 현대 국어로 썼다면 얘는 여겨가 될 거야. 자, 그러면 단어의 첫머리에 니은이 그냥 살아있네요. 자, 이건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은 사례로 보시면 되겠고, 자, 새로 28글자를 만들었대. 자, 현대 국어로 쓴다면 이 스물 쓸 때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해서 우로 썼겠죠? 우로 쓰죠? 자, 그러면 우. 이걸 원순모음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원순모음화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왔다? 자, 여긴 을을 그냥 이렇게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28글자를 만들었대. 자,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따로 정리된 건 없지만, 자, 우리가 이 28글자에는 어떤 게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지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초성, 자음 17글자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중성의 글자, 모음이죠? 자, 이것이 11글자. 이걸 합쳐가지고 우리가 28개 자음과 모음 합치면, 자, 이것을 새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순경음 비읍이 안 들어가는 것, 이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 28글자 안에 여기 지금 순경음 비읍이 보이긴 하지만 이 언의 부분에서는 하지만 여기에서 순경음 비읍은 이 28글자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 하나만 좀 표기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맹가 논의했는데 맹갈다에다가 여기다 뭐를 썼어요? 자, 오가 붙어 있네요. 자, 이 오라는 것이 왜 붙어 있느냐? 자, 이것도 이제 문법에서 가끔 한 번씩 출제가 되는 부분인데, 자, 요거는 앞에 부분에 주어가 뭐야? 내가 일할 위하여. 두 줄 올라가서 끝에 부분에 나가 보이죠? 나라는 주격 주어를 썼기 때문에 자, 오를 썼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여기서 1인칭. 자, 선어말 어미 이렇게 좀 써놓으시면 될 겁니다. 자, 주어가 지금 1인칭이다 보니까 여기다 오를 붙였어요, 여기가. 자, 그리고 자, 결국 내가 28글자를 만들어니 결국 사람마다 하여금 수비리겨. 자, 수비라는 여기 바로 순경음 비읍이 보이지만 이건 아까 얘기했던 여기 자음 초성 17자에 안 들어가는 자음이라고 그랬어. 자, 그래서 수비 쉽게 익혀서 날로 쓰매 자, 여기서 어떻게 편하게 할고자 할 따름이다 할 때 니겨. 자, 여기도 마찬가지 뭐가 쓰였나요? 자, 니은이 이렇게 보이는데 얘도 지금 익혀. 두음 법칙이 지금 적용되지 않은 이렇게 보시고 되고. 자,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있는 이 숨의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자, 쓰다라는 용언의 어간에다가, 자, 우리 명사형 어미가 두 개가 있어요. 옴과 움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음성이기 때문에 앞에 쓰, 음성이 왔네요. 그래서 이것도 음성을 이렇게 써서 모음절을 지금 맞췄습니다. 그리고 뒤에 부사격조사 에. 자, 하지만 우리는 이어적기를 해야 되니까 이것을 그래서 어떻게 수매, 이 형식으로 지금 써놨습니다. 자, 뼈난. 자, 우리가 지금 편안이란 단어인데 한자로 이걸 뼈난은 지금 중국의 원음에 가깝게 표기한, 이것도 한자어에서 쓰는 동국 정운시 한자음 표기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편안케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할 때 따람에다가 자, 여기다 이니라, 이것도 이어적기를 하던 바람에 자, 어떻게 됐어요? 이것이 다음 초성의 첫소리로 지금 넘어왔죠? 받침들이. 자, 여기까지 내용을 보시면, 자, 동그라미 친 것들은 어휘가 바뀐 단어, 어린이란 단어는 의미가 어떻게 된 단어? 이동한 단어. 노미는 축소가 된 단어고, 어여삐는 의미가 이동한 단어. 이 세 개가 있었고요. 자, 그래서 어두자음군이라고 그래서 우리 네모 지금 빨간색이 세 개가 있었죠? 여기 부분에 보시면 뜨들 할 때 뜨, 그 다음에 수메의 스, 그 다음에 따람의 따. 자, 이것들이 어두자음군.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전체적인 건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전체 현대어 풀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를, 자, 여기 많다 부분 있죠? 자, 하마띠 아니할세. 자, 여기죠. 자, 끊을 부분 잘네. 자, 이런, 아, 여기서 끊어줬어야 되는데, 잘못 끊어놨네요. 자, 구체적으로 좀 끊으라고 했으면 여기 이런부터, 여기서부터를 애민정신으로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까지? 자, 여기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나왔을 때, 자, 내가 여기서 가엽게 여기여까지가 지금 뭐 애민정신, 새로 28글자를 만들었다를 창조정신. 자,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부터 편하게 쓰다. 이 부분을 실용정신. 그래서 우리가 국어의 창제 정신 네 가지를 쓰라고 하면 자주, 애민, 창조, 실용 이 네 가지 정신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들 숙지하고 암기사항입니다. 그래서 우문에서는 아까 우리 초도했던, 자, 여기 예디음부터 순경음 비읍 아래아 등의 우문들이 15세기에 사용이 되었고, 자, 그 다음에 훈민정음 부분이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주의할 거, 이건 없습니다. 이건 15세기 중세국어에 나타나긴 했지만, 자, 요 반치음은 여기 쓰시면 안 돼요, 진짜.
세종 어제 훈민정음이 아니라 중세 국어의 특징이니까 여기 지금 반치음은 안 보입니다. 이 본문에서. 자, 비읍, 디귿, 시옷, 디귿과 같은 어두자음군이 사용이 되었고 방점을 사용해서 우리가 성조를 표시했고 그 다음에 두음 법칙과 구개음화는 적용이 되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자, 모음 조화는 철저하게 잘 지켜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휘적인 면에서 현재 쓰이지 않거나 뜻이 변한 단어들이 있었죠. 그래서 축소 내지 이동의 단어들이 있다는 거. 자, 문법에서 아까 우리 주격조사가 있었는데, 자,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자, 비교 부사격 조사 애가 쓰였다는 거. 그 다음 명사형어미 옴, 움 중에서 여기는 뭐가 쓰였어요? 숨의 부분에서 움이 쓰였습니다, 지금. 자, 표기 방법은 8개 받침 중에 하나로 쓰이는 거. 이걸 우리가 팔종성법이라고 했는데, 자, 기역부터 해가지고 옛 이응까지. 이거 그냥 꼭지에 있는 옛 이응입니다. 자, 이 8개. 자, 그리고 이어적인 연철 표기 방법을 사용했다는 거. 자, 띄어쓰기는 이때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조금 전에 봤던 세종어제 훈민정음. 자, 요것의 어떤 내용들을 정리를 해놨고요. 자, 여기 중세국어의 특징을 다시 정리했지만 중세국어의 특징과 위에 있는 세종 어제 훈민정음의 특징은 좀 달라요. 어떤 부분 때문에? 요거야, 지금. 이 반치음 부분은 여기 쓰시면 안 되고 요건 어디에서만 쓰인 거야? 중세국어 전체에서는 반치음이 쓰였어. 근데 세종어제 훈민정음에 없어. 그리고 자, 글자 왼쪽에 방점 찍어서 성조를 표기하는 방법이 있었고 음절 첫머리에 두 개 이상의 자음이 오는 어두 자음군이라는 게 존재했었고, 자, 주격조사는 이, 그 다음에 짝대기 이, 그 다음에 여기 생략, 이 세 가지가 쓰였는데, 자, 이거는 지금 여기서 보고 가겠습니다. 어디까지 와야 되냐? 자, 여기 있네요. 우리가 중세국어의 그 주격조사가 앞말이 이렇게 자음이 오게 되면, 자음 받침이 있으면, 뒤에 오는 주격조사는 동그라미가 붙은 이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앞말이 이나 이 이외에 모음이 오게 되면, 모음으로 끝났어. 이러면 이때 짝대기가 붙는 이, 동그라미가 없는 이가 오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말이 이 모음이나 반모음 이로 끝나게 되면 이때 영형태니까, 영형태라는 것은 결국 주격조사가 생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격조사 형태가 자음, 모음에 따라서 이게 다르게 쓰였다는 것. 자, 그게 바로 여기 부분이고요. 자, 비교를 나타내는 비교격 조사가 있었죠? 우리 위에서는 애가 쓰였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애. 자, 이어적기가 일반적으로 쓰였지만 나중에 이제 현대, 근대국어로 오면서 이제 혼용, 끊어적기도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자, 체언과 조사의 결합이나 그 다음에 용언의 어간과 어미의 경우, 자, 우리 동사, 형용사 있죠? 이 어간과 어미의 경우는 자, 모음 조화가 자, 15세기에는 어떻게 철저하게 잘 지켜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조금 전에 했던 훈민정음 언해문의 그 본문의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자음과 모음자를 찾아서 15세기, 그러니까 오늘날과 다른 부분인데, 자, 사마띠, 모탈, 수, 비에 보시면, 아래아가 지금 쓰였죠? 자, 그리고 모두 보입니까? 여린 히읗도 보이고 순경음 비읍도 보여지는데, 자, 이때 아래 아는, 자, 음값이 어느 정도 아와 어 중간 사이 정도의 발음을 냅니다. 아와 어 중간. 자, 그리고 여기 여린 히읗이 보이는데요. 모탈의 그 히읗에 보이죠? 자, 이것은 동국정운시 한자음 표기에 쓰입니다. 자, 그리기 때문에 또는 관형사용 어미로 쓰이기 때문에 음가 자체는 없었던 걸로 보는 가능성이 많고요. 자, 순경음 비읍은 자, 어떻게 한다? 우. 자, 유성 마찰음입니다. 자, 그래서 약간 울림소리 형식의 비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자, 여기서 그 각각 니르고자가 현대 국어로 오면서 이르고자가 되면서 뭐가 탈락을 했어요? 자, 여기는 니은 음이 탈락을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두음 법칙이라고 하죠. 자, 두음 법칙. 자, 그 다음에 표 D처럼 디귿이 이 몸을 만났을 때 지로 바뀌는 것을 뭐라고 해요? 자, 이걸 국외음화. 자, 스물처럼 의가 우의 형태로 바뀌었네요. 자, 이런 걸 원순 모음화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중세 국어에서는 이런 두음 법칙, 원순 모음화, 국외음화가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일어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것이 현대 국어로 오면서 일어난 현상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자, 중세국어의 조사들인데요. 자, 아까 나랏말싸미 할 때 말쌈 플러스 2. 자, 근데 여긴 동그라미가 붙은 2를 썼네. 자, 그 이유는 앞에 자음, 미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그라미가 붙은 2. 자, 요거 이렇게 썼다고 보시면 되겠고, 중국에 할 때 에는 비교 부사격 조사입니다. 그래서 현대 국어로 보면 바로 쓰이게 될 거고요. 자, 홀베이셔도 할 때 여기서는 바 플러스 2인데, 자, 이 경우는 지금 이렇게 2, 동그라미가 없는 2를 써놨어요. 그 이유는 앞에 가에 자음이 없기 때문에, 받침 자음이 없기 때문에 아, 모음 아가 왔기 때문에 2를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왼쪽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현대 국어였다면 지금 주격조사 가가 나타났겠죠. 하지만 중세 국어에서 가라는 주격조사가 없었어요. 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형태를 달리해서 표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국어의 어휘 부분인데요. 어린이란 단어는 어리석은인데 나이가 적은 애, 의미가 완전히 바뀌어버렸네요. 이동. 자, 놈이란 단어는 보통 사람을 의미했었는데 사람을 낮춰보는 비속어로만 쓰이니까 축소. 자, 어여삐가 지금 예전 중세국어는 불상이었는데 지금은 어여쁘게 예쁘게 쓰이니까 의미가 이동한 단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왼쪽에 요 한 가지 참고할 게 있습니다. 지금 영감이란 단어가 있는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별표 좀 쳐놓으세요.
자, 이 의미는 원래는 당상관 이상의 정일품 벼슬 이럴 때만 쓰였던 말인데 지금 일반적인 남자 노인까지를 포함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의미가 더 커졌다고 봐서 자, 이걸 의미 확대했다 집어넣습니다. 이거 한 가지 조심해 주세요. 지금 여러분 교재 부분에 의미 확대는 없어요. 축소는 있지만. 자, 그리고 나머지 어린과 노민은 각각 이동, 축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그중에 영감이 확대에 해당이 된다. 이것도 참조로 기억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내용 정리 마칠게요.